미세먼지 고민, 황사 고민, 걱정이 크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중국에서 중국산 제품 날라오는 미세먼지 때문에 중국산 샤오미 공기청정기 많이 사용하고, 요새는 휴대용 공기청정기까지 나왔는데, 이처럼 갈수록 마스크, 공기청정기 없이 살 수 없는 나라가 되었나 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중국산 제품인데 일본에도 수출을 한다고 합니다. 4중 필터, 무슨 마스크에도 4중 필터가 되어 있대요. 얼마나 대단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대용량으로 좀 팔다 보니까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제품이고 여러 번 얼마나 사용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PM2.5 일회용 마스크로 작년 2017년 2월부터 판매를 했는데, 이게 거의 몇 개? 일십, 백, 천만, 10만, 천만, 1900만 개 나갔다 그러는데, 이건 판매하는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저는 모릅니다. 일단 그냥 가격이 저렴해서 구입을 했고요. 일회용 마스크 필요합니다. 자전거로 타다 보니까 먼지도 많고 요새는 그냥 동네 다니면서도 마스크 많이 하죠. 그리고 옛날에만 연예인들만 블랙 검정 마스크를 한다 그러지만 요새는 아예 이렇게 검정 마스크들이 많이 나와서 누구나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50개짜리예요. 그리고 다 각기 낱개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제품에 대한 신뢰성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상당히 얇아요. 이게 4중 필터라고 돼 있는데, 4중 필터의 기능이 뭘 얼마나 할지 모르겠는데, 얘 같은 경우 제가 지금 하나를 완전히 비닐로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를 뜯어 보겠습니다. 살짝 잘 뜯어지네요. 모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직포처럼 되어 있고요. 안쪽에를 보시면은 안쪽, 여기가 안쪽 같고 여기가 바깥쪽 같네요. 얇아요. 두껍지는 않은데, 끝에 여기 안에 무슨 살짝 얇은 자석 같은 게 들어가 있나, 이렇게 모양이 딱 형태가 잡히네요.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구부려서 사람 얼굴에 맞게끔 사용할 가능할 것 같고, 이게 지금 4겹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외부 부직포, 냄새 제거 활성탄, 그 다음에 PM2.5 미세먼지를 차단하는 N95 필터, 그리고 피부 트러블이 적은 부직포를 사용했다고 돼 있어요. 이렇게 4중 필터로 돼 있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먼지를 다 한 번에 제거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도 아직 사용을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자전거 탈 때 한번 좀 써보려고 해요. 요게 이런 식으로 마스크 모양이 잡힙니다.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고 일단은 고탄력 밴드 들어가 있고 안에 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와이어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모양 잡는데 사람의 얼굴마다 모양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최적화가 됐다고 하는데요. 요거는 좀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일단 이 제품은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이고 그냥 제가 돈 주고 샀어요. 샀는데 저도 자전거를 좀 타다 보니까 매번 마스크를 빨아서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고 번거로워 갖고 그런 걸 좀 없애고자 해갖고 이제 일회용 마스크를 찾다 보니까 이 제품이 있더라고요. 요거 뭐 가격도 지금 뭐 해외 직구로 했는데 요게 지금 제가 산 게 한 50개 7.5불 정도? 한 7, 8천원 정도. 뭐 여러 번, 한 두 번 정도 사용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청결합니다. 일회용 마스크라 그래갖고 낱개 포장이 안 돼 있는 제품이라면 저도 구매를 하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개별로 낱개 포장이 돼 있어서 뭐 다른 유해 물질이나 미세먼지가 이 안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요거 자전거 탈 때 한번 자주 사용해 볼 것 같네요. 상당히 얇고 안에도 생각보다 재질도 괜찮네요. 요거 한번 마스크 한번 씌워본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타깝게도 마스크는 제가 쓰는 게 아니라 이 마네킹에 한번 씌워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코까지 입막음을 한 다음에 귀에다가 살짝 걸어주는 모양. 모양도 괜찮게 나오고 뭐 그렇게 이상하게 보이지도 않네요. 요새 젊은 친구들도 학생들도 많이 하고 다니는데, 예, 이처럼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이라면 한번 그냥 저렴한 일회용 제품을 사시는 걸 추천을 해요. 워낙 마스크도 고가더라고요. 요새는 보니까 미세먼지 같은 거 잡으려고 그러면은 뭐 1, 2만 원씩 줘야 되는데, 문제는 매일같이 활동량이 많은 분들이라면은 빨아쓰기가 참 힘드니까 이렇게 한번 간단한 거 한번 제가 제품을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